누가복음 4장 예수께서 성령의 청문함을 입어 요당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 수고 다음에 줄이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아들이어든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뜨으로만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이럴 때이 모든 그녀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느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내 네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주 너의 하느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엘살렘으로 가서 성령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말을하늘님의 아들이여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라 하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제바에 이르시되, 주 너의 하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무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사레세 일어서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려고 쓰심에 선자 이사의 글을 들리건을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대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시으니 이는 가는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복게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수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축복하여 보더라. 그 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에게 응하이는 이라 하시니 그들이 다 글을 증언하고 그옆으로 나오는 바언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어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가보나움에서 행한 일을 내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랬을 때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다치어 온 땅에 큰 용연이 들었을 때에이스라에 많은 과부가 있을때 엘리야가 그중한 사람에게도 보의 숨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이한 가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사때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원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더라. 갈릴리 가보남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시에 그들이 그 가르치심에 논란이 이는 그 말씀이 거니가 있있이래라 회당에 들어온 귀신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스레 예수요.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느니, 하나님의 그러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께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다 놀라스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떤 말씀인고, 그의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함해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신문의 집에 들어가시니 신문의 장모가 중한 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가서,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구저신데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떠나 그들께 수정되니라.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아서 고치시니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고치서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거도인줄 알미르라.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정한 곳에 가시니 머리가 찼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며 예수께서 이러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복음을 전하여 하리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의심을받았노라 하시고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더라. 아멘 누가 보고 모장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 예수는 게네사리 호수과에 서서 호수과에 배두 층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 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께서 좋은 대기를 청하시고 안에서 배에서 물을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럴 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뒤도 봐요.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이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예, 다른 배에 있는 동부들에게 손지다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물을 발휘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구보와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소하지 말라. 이제 후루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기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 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데 나병이 곧 떠나니라 예수께서 그를 경고하시되 아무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내 몸을 보이고 또 내가 깨끗하게 되므로 해나여 모세가 명한대로 외모를 드려 그들게 입증하라 하셨더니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지에 수많은 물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로 가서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리 강마을과 유대와 예르살렘에서온 발생인과 율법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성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교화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막 믿음을 보시고 이럴을때이 사람아 내 제삼을 받았느라 하시니 서기관과 발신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하시고 대답하여 이랬을 때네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내 제삼을 받은 일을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에게 땅에서 죄를 사하는 건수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라 하시고, 중풍경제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일어노니 일어나 내짐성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그 사람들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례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났다라니라. 너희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세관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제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자에게라야 설득이 나니 내가 의인을 불러온 것이 아니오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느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라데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 금식하게 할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를 그들이 신랑을 뺏기리니 그날은 금식할 것이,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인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올리지. 아니, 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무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무은 것이 좋다함이니라. 아멘. 누가복음 6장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의 사김이 자기와 함께 한 자들이 시장할 때한 일을 있지 못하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무것은안 되는 진술병을 먹고 함께 한 자들에게도 주지 않아야 했느냐. 또 이럴 때 인전 안식일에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서 가르치, 가르치실세, 거기 온손 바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원과 바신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정글를 찾으라 하여 안식일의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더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하시고 손 많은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서 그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향하는 것과 악을 향하는 것, 곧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어느 것이 옳은지 하시며 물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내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거리하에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언논하니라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갔사 밤이 새도록 하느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청하였더라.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페오의 아들 야구보와 셀로시, 로시라는 시몬과 야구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들 가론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지방과 유대사방과 헬살렘과 두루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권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물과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넘았소 모든 사람을 낫게 하미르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지금 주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 것이며 지금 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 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큽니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 진저, 너희 부여한 자여, 너희는 너희 의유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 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로다 줄이로다. 화했을 진저 너희 식은 묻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며 화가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 입 입밤을 치는 자에게 접밤을 돌려대며 내 거듭을 빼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청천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구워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구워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르지 말고 구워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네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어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리라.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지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냄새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속에 있는 덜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나는 내 눈속에 있는 덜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내눈 속에는 있 틀을 빼게 하라 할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내눈 속에서 덜 불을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는 있 틀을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안 하니, 가시나무에서 모아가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사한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사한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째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에게 보이리라. 기불 짓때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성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탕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덮고 행하지 않는 자는 주추 없이 허귀에 지허귀의집 지은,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탕류가 부딪히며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